뇌를 깨우는 치매예방 손가락운동 왼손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손가락을 엄지부터 차례로 접어주세요. 이제 새끼부터 차례로 펴줍니다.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. 이제 오른손 차례입니다. 엄지부터 접고 새끼부터 펴줍니다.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. 두 번째, 두 개씩 폈다 접기입니다. 왼손부터 시작합니다. 엄지와 검지 폈다 접기, 검지와 중지, 중지와 약지, 약지와 새끼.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. 이제 오른손 차례입니다. 엄지 검지, 검지 중지, 중지 약지, 약지 새끼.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. 마지막 스트레칭입니다. 주먹을 꽉 쥐었다가 시원하게 쫙 펴줍니다. 두 번 더 해주세요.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를 기억해서 한 번 더 따라해보세요. 손가락을 순서대로 움직이는 동작은 뇌의 순차 처리 능력과 작업 기억을 강화하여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구독하시고 매일 치매 예방 손가락 운동 함께해요.